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공투자 수익 실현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게 하자 주식 아카데미의 김선재입니다. 자, 우리 클로봇 주민들 반갑습니다. 일월 육일 화요일 마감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종가는 마이너스 육 점 일오 퍼센트, 지금 하방 압력이 조금 길어지고 있죠. 지금 여기 이십 일 이동 평균선을 이탈하지 않는 과정에서 꾸준하게 수렴하고, 즉 여러분들의 이십 일 동안의 평단에 대한 데이터 값에 맞물려 있다는 겁니다. 자, 재료 소멸의 이슈는 당연히 없기 때문에 지금 시장 흐름이 굉장히 중요하죠. 자, 우리 클로봇의 어떤 부분이냐면 어, 여기를 한번 체크해 봐 드릴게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라이브 방송을 안내를 드립니다. 바로 해외 증시예요. 다우산업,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이 나스닥이 기술주죠. 반도체와 어디죠? 바로 우리 로봇 관련된 섹터의 과정입니다. 차익 실현이 조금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미국에서 열리고 있는 이 로봇 박람회가 열리고 있어요. 이 구간에서 나오는 잠정 이익 수주들을 위해서 물량을 조금 빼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지금 물량을 확보하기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자, 이렇게 이탈을 해서 차익 실현이 나오면 여기서 줍줍할 수 있는 뭐 투신의 물량이라든가 사모펀드의 물량들을 다시금 받고 끌어올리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 개인, 기관, 금융투자, 그리고 연기금 물량은 계속해서 조용하게 빌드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의 주가의 차익 실현은 여러분들이 크게 의미를 부여하실 필요는 없고, 그리고 멘탈이 흔들리실 필요는 없습니다. 횡보를 할지언정 여기서 더 이상 이탈은 없어요. 왜냐면 물량대가 많이 쌓여있는 공간에 지지라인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 클로버 주임들도 재료 이슈 호재를 체크하면서 목표 가격 그리고 매수매도 타이밍 좀 현명하게 준비를 마쳐 나가셔야 되겠죠. 우리 클로버 주임들을 위해서 오늘 중요 정보 많이 담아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코스피가 오천 시대 사 년 만에 기회가 찾아왔죠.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입니다. 트레이더들, 애널리스트, 자산운용사 모두 다 입을 모아서 지금의 시장 분산 투자의 기회가 완벽하게 열려있다라는 것 여러분들에게 항상 제가 강조하고 선별을 드렸죠. 주식 아카데미에서 일월 육일 화요일 여러분들 모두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정확하게 여덟 시 삼십 분에 종목명 그린광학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안전하게 일 차 이십오 퍼센트 부분 익절하시고 삼 차까지 충분한 자료가 남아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렸죠. 그 이유에 대해서는 반도체 초정밀 광학 시스템 국내 유일하게 다수의 기업과 수주 계약의 완벽한 상승의 모멘텀을 가진 우리 그린광학입니다. 여러분들에게 항상 일목요연하게 여덟 시 삼십 분에 시장이 살아나고 있을 때 미리미리 안내를 좀 드리고 있죠. 자, 전체적인 코스피 종합지수를 먼저 살펴보셔야 됩니다. 항상 시장의 흐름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자, 오늘 여러분들 거의 보합의 움직임, 그렇지만 봉은 빨간색으로 전환이 되어 있죠. 양전을 하고 끌어올린다라는 겁니다. 해외 증시의 영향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만큼 시장의 흐름이 좋고 연초에 강세의 증권가 목표치가 연일 상향 전망을 해주고 있죠. 바로 최대 오천이백 포인트까지. 십칠 년차 주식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저도 여러분들 오랫동안 주식을 해왔지만 지금 같은 시장은 본 적이 없을 정도로 우리에게 완벽한 기회가 열렸다라는 거겠죠. 자, 우리 그린광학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장 후에 차익 실현이 나오고 이미 조용한 빌드업, 꾸준하게 주가를 끌어올리는 모멘텀이 나왔죠. 일월 육일 화요일 우상향의 완벽한 자리에서 여러분들 갭하락으로 시작했고 이십칠 퍼센트, 하지만 제가 꾸준하게 몇 퍼센트죠? 이십오 퍼센트 부분 입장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그게 바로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이 단기 수익 추천주입니다. 그린광학 오늘 영상 시청하신 모든 분들, 만들어 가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시장이 살아났을 때의 기회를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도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도록 하면서 매일매일 안내를 드리고 있죠. 여덟 시 삼십 분에 모두 다 일괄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그린광학에 대한 부분 코스피가 오천 시대 서막을 열어나고 있을 때 우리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벌써 팔백여 분에게 제가 문자 전송이 정확하게 천 건밖에 매달 되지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일매일 안내를 드리고 있죠. 이미 받고 계신 분들은 굳이 정보 문자를 발송 안 해주셔도 됩니다. 내 상황, 내용, 비중이 맞아 들어갈 때, 특히 시장이 살아났을 때에 찾아오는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고요. 내가 선택한 섹터군만, 내가 선택한 종목만 자꾸 이 하방 압력을 그렸던 경우들, 내 지인, 내 친구는 요즘 주식시장에서 충분히 계좌 운영을 활발하게 하고 있다는데 그게 바로 엄선된 종목을 찾기라는 거에 그만큼 쉽지가 않습니다. 십칠 년차 주식연구원 출신의 땡땡 증권맨 출신이죠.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종목명, 목표가격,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같이 주식시장이 살아났을 때 상승하는 마음에서 모두 다 안내를 드리고 있죠. 화면에 김선재 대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구독 두 글자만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여덟 시 삼십 분에 전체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있죠. 바로 지금 그 기회를 잡아나가시는 것도 현명한 투자의 가이드, 발판을 넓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또 언제 하방 압력으로 떨어질 수 있는 명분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많이 상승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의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됩니다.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구독 간단하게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당연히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무료 정보니까 여덟 시 삼십 분에 전체 발송 기회가 있을 때 꼭 잡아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무료 정보 많이 준비해 가시면서 제 영상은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중요 정보도 많이 담아왔습니다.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섹터별의 순환매를 보시게 되면 방산 그리고 로봇, 지금 꼭 클로봇은 차익 실현이 나는데 이 로봇 안에서도 순환매가 이루어지고 있어서 그래요. 티로보틱스가 올라가면 클로봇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올라가면 로보티즈가, 이러한 순환매 과정이 분명히 있겠죠. 자, 거기에 아우르는 부분은 지금 시장이 빨갛게 물이 들어가고 있을 때는 분산 투자의 기회, 구독 오늘 같이 만들어 가신 클로봇 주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수요일에 엄선된 종목도 여러분들 위해서 준비해놨기 때문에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의 자리 일별 주가를 한번 보시면 기본적으로 클로봇에 대한 구간에 외인의 프로그램 매수 매도가 큰 변동이 없다라는 거예요. 담고 사고팔고를 반복하면서 삼 퍼센트대를 꾸준하게 유지해주고 있죠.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체크해 보셔야 될 부분은 바로 공매도의 리스크예요. 혹시라도 주가가 상승했을 때 찬물을 끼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우리 클로봇 지금 이 점 사칠 퍼센트 오만 구천오백삼십칠 원 차익 신호를 냈다라는 겁니다. 비중은 많지 않겠지만 거래대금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실시간 변동에 대한 준비는 놓치지 않고 체크를 하셔야 되겠죠. 이미 주식 아카데미의 삼 대 교분이 소통하고 있고 아직 소통방 입장 못하신 우리 클로봇 주임들이 계시면 입장이라고 상단에 주식연구원 김선재 대표 개인번호 남겨 다 드렸기 때문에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입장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모두 다 무료 텔레그램 링크 빠르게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여러분들 코스피가 오천이백이 가능하다는 전망들이 계속해서 불장에 불상향을 하고 있어요. 정부 예산안들이 확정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렇겠죠. 우리 클로봇 주임들을 위해서 준비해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 번도 놓치지 않고 꼭 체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특급 선물을 하나 드릴 예정이니까 일 분만 시간을 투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한국형 에이아이 챗지피티가 일조 이백사십오억이라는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된 후에 삼성전자와 직접 미팅을 가졌죠. 챗지피티 국내 구십오 퍼센트 구현이 목표, 새로운 에이아이 시대를 예고한 이재명 정부. 이게 바로 공공 데이터적인 부분에서도 사용이 될 거고, 인수합병 엠앤에이의 거물, 다들 알고 계시는 삼성이 직접 인수전에 돌입을 했습니다. 흐림 로봇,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인수합병 관련해서 삼성이 소문으로만 열 배 가까이가 상승을 했고, 실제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인수합병에 성공하면서 이십 배 가까이 삼성 레인보우 인수효과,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했다. 엠앤에이 큰손, 그게 바로 삼성전자의 힘이라는 겁니다. 이 반도체 관련된 황금주가 될 수가 있겠죠. 외국인이 이백만 주 대량 매집이 벌써 들어갔고 급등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이유, 첫 번째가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고 국내 정부에서도 지원을 아끼지 않고 챗지피티 수혜가 된 이 반도체 핵심 부품주입니다. 세계 최초 수준의 탄소 저감, 친환경이겠죠. 대량 거래량을 폭발을 하고 급등 조건을 모두 다 갖춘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완료했습니다.
국내에 챗지피티가 없기 때문에 해외의 선례를 반영해서 국내 정부에서도 지원, 백조 시대를 열겠다는 에이아이 챗지피티 정부 사업에 삼성전자가 일조 이백칠십오억이라는 막강한 금액을 투자하기로 확정이 됐죠. 이미 코난테크놀로지가 삼성전자 투자 언급에 팔천사백 원짜리 종목이 칠만 팔천 원, 아홉 배가 폭등을 했던 우리 코난테크놀로지, 에스엔에스텍 역시 마찬가지로 천육백 퍼센트가 급등을 하면서 완벽한 상승의 여건을 맞춰줬죠. 우리도 미리 준비하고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만 잡으시더라도 충분하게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 현재 단돈 몇천 원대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주로 안내를 드리고 있죠. 외국인들이 이미 이백만 주 넘게 계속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고 강남의 큰 손들이 물량이 나오는 순간순간 강력한 매집세를 보여주고 있는 우상향 방향의 완벽한 자리의 종목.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꼭 체크해 보셔야 될 부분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감사한 마음에 안내를 드리는 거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문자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제가 종목명, 날짜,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 최소 열 배에서 최대 삼십 배까지 최대 보유기간은 딱 삼 개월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식 아카데미의 구독자 주주님들만 받아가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이 기회가 왔을 때 잡으시는 것도 현명할 수가 있겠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놔 드렸으니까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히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알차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드디어 주식 비법 바이블, 여러분들 세 가지 실전 매매, 실전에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매매 관련된 전자책 모두 다 발송을 해드릴 거고요. 실전 매매에서 전문가들, 트레이더들이 계속해서 유용한 오랫동안 사용했던 노하우를 녹여낸 실전 매매 기법 전자책입니다. 여러분들 상승 하락 캔들에 대한 기본 지식부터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추세의 전환 구간까지 실전 매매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관심 있는 종목의 매매 기법을 살짝 접목해 보시는 것도 훌륭하게 투자의 가이드를 잡으실 수 있는 방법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르는 데서 온다. 기본적인 세 가지 실전 매매법만 체크해 보시더라도 내가 현명하게 가지고 있는 관심 있는 보유의 주식을 투자의 가이드에 오랜 노하우를 녹여냈기 때문에 충분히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실 수 있는 많은 밑거름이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번거로움을 더해드리는 책, 전자책으로 핸드폰으로 여러분들께서 천천히 뭐 화장실에서 시간 나실 때마다 튼튼히 체크해 보신다면 충분하게 여러분들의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는 많은 가이드, 동반자 역할이 될 수가 있겠죠. 복잡한 내용이 아닌 핸드폰으로 기본 주식에 대한 모든 내용과 세 가지 실전 매매법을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구간에서 꼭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모두 다 발송해드리는 거니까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남겨놔드렸죠. 이렇게 책이라고 간략하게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성심정의껏 준비한 자료니까 모든 정보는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준비해 가시고 제 영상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